안녕하세요. 저는 효인약국에서 실습 중인 전북대학교 약학과 이윤섭 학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처방전에서 볼 수 있는 약제비 지급처에 따른 종별 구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처방전을 보시면 우측 상단에 건강보험, 의료보호, 산재보험, 자동차보험, 기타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해당 항목에 체크되어 있을 겁니다. 오늘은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건강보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건강보험은 우리나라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의무 가입을 적용하는 사회보험입니다. 일반적으로 처방조제 시 총 약제비는 약국 조제료와 약가로 이루어지는데요. 환자는 이 총 약제비의 삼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지급합니다. 여기에는 예외사항도 있는데요. 산정특례와 나이에 따른 예외사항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건강보험 가입자 중 차상위 계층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차상위 계층은 건강보험 가입자이지만 소득이 평균 오십 퍼센트 이하인 계층으로 본인 부담금을 경감해 주고 있습니다. 차상위 계층 또한 건강보험공단에 속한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은 전액 공단에서 부담합니다. 일반적인 의료기관 처방전의 경우 차상위 일 종은 전액 본인 부담 면제이고 이 종은 오백 원만 본인 부담하고 있습니다. 보건소 이용 시에는 일, 이 종 모두 본인 부담금 면제입니다. 다음은 의료보험입니다. 의료급여란 생활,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국민의 의료 문제를 국가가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해당하는 분들의 의료비는 거주하는 각 지자체에서 부담하고 있습니다. 의료급여는 의료보호로 체크되어 있고 일 종과 이 종으로 나뉘는데요. 일 종의 경우 지자체에서 환자의 가상계좌로 매월 일 일 건강생활유지비 명목으로 육천 원을 지급하고 있고 의료기관 방문 시 여기에서 본인 부담금 오백 원이 차감되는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의료보호라 하더라도 경증질환의 경우 총 약제비의 삼 퍼센트를 부담하기도 하고 간혹 월말에 건강생활 유지비를 다 소진하신 경우 본인 부담금 오백 원이 발생하기도 하니 이런 경우 환자분께 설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종은 기초수급자 중 일 종에 해당하지 않는 분들로 처방전당 오백 원의 본인 부담금을 내시게 됩니다. 이분들은 따로 경-, 건강생활 유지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본인이 부담하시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산재보험은 산업재해를 당한 근로자에게는 신속한 보상을 해주고 사업주에게는 보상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사회보험입니다. 따라서 사업주에게 보험료를 징수해 보험급여를 지급하는데 지급처는 근로복지공단입니다. 산재는 산재 일반과 산재 후유로 나뉘는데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서 자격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동차 보험의 지급은 개인이 가입한 보험사에서 주관합니다. 자동차 보험 환자는 총 약제비 전액을 환자가 부담하고 이를 보험사에 환자가 직접 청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약국에서는 약제비 영수증을 잘 챙겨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해당하는 보훈보험과 급여 예외의 경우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보훈보험이란 국가의 공훈을 세웠거나 희생된 국가 유공자와 그 가족을 위한 제도로 발생하는 약제비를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지급합니다. 약제비는 처방전 발행기관의 소재지에 위치한 관할 보훈병원에 청구하는 방식입니다. 우리 지역의 경우 광주보훈병원이 되겠습니다. 이 경우 전액 국비 환자는 약제비 전액을 보훈공단에서 지급하고요. 감면 환자의 경우 감면액을 제외한 나머지는 환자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감면 환자의 본인 부담금 계산 시 보훈 환자 자격에 따라 중복 적용이 가능한데요. 보험에 가입된 보훈 환자의 경우 본인 부담금의 칠십 퍼센트는 건강보험공단에서 부담하게 됩니다. 의료보호인 환, 보훈 환자의 경우 발생된 본인 부담금은 지자체에서 지급됩니다. 마지막으로 미용 목적이나 질병 이외의 목적으로 처방받은 경우, 예를 들어 비아그라 팔십팔 정 같은 해피드럭이나 성형 후 치료, 여드름 치료제, 탈모약, 다이어트 치료제 등을 처방받은 경우 비급여에 해당하여 환자가 약제비 전액을 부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약제비 지급처에 따른 종별 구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